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간이, 시간이 꽤 지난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가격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은 기준층 타입, 테라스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하루에 한 개씩 영상 리뷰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현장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앞쪽은 차량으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끔 부천 아이씨 경인고속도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 키우기에 정말 좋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일 분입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옆이에요. 걸어서 일 분이면은 자녀분들도 어, 정말 편하게 초등학교 바로 옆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학교 왔다 갔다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신중동이 가깝습니다. 예, 전철역은 아마 칠 호선 신중동역을 이용하시게 될 건데요. 걸어서는 힘들고, 어, 버스를 타시고 신중동을 가시면은 완벽한 생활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병원, 백화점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중동 생활권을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자, 주차장은 큰 길가 들어오셔서 바로 일 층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반대편은 지하 주차장 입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나눠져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상 주차장, 반대편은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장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올라가서 타입 두 가지, 하루는 테라스 타입, 하루는 기준층 타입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삼 호 타입인데, 어, 삼 호는 현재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저희는 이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 호 타입 같은 경우는 전 이 층에 내려왔거든요. 테라스가 있습니다. 어, 테라스가 정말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타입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굳이 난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 그리고 수납 공간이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 두 칸, 그리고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네 칸입니다. 그리고 네 칸이 부족하신 분들 이 뒤로 도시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팬트리 공간으로 편안하게 같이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바닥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현관이 넓으니까 편안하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문을 닫으면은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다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입구 쪽에 수납공간 선반이 있습니다. 이 아래쪽도 수납공간 선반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 수납공간 이렇게 아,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아래쪽으로 수납공간 선반 예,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거울 같은 것도 하나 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넓고요. 주방도 옆쪽으로 분리형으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동향입니다. 예, 동향으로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이고요. 와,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이 말도 안 되는 테라스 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살짝 높이면서 그리고 가운데 실링팬까지 마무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육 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안마 의자까지도 다 들어갑니다. 소파자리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거실폭 같은 경우는 사 미터 사십, 생각보다 넓습니다. 사 미터가 넘는 거실폭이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습니다. 사 미터 사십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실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요 옆쪽으로 빠지죠. 요렇게. 자, 큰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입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편안하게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하부장으로 밥솥자리만 준비되어 있고 전자레인지는 저 코너자리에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냉장고 자리가 살짝 아쉽네요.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베란다 쪽으로 김치 냉장고를 별도로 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주방 뒤쪽으로 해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고요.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거실 안방에 에어컨 두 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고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안방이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통으로, 예, 따로 붙박이도 없습니다. 그냥 통으로 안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넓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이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삼천백에 삼천백에 삼천삼백이네요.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뭐 중간방이 좀 넓은 듯한 느낌? 이렇게 안방이 이렇게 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부부욕실, 대신에 부부욕실은 좀 넓게 잘 뺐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어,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도 마감이 들어갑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어서 거의 뭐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들어가네요. 어, 여기가 수도 배관이 네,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자, 방 사이즈는 그냥 자녀분들 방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천장, <laughs> 천장에 빨래 건조대도, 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긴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대피소인 것 같아요. 예, 대피소 공간, 이쪽도 대피소 공간. 그래서 자, 이렇게 안쪽에 세탁실을 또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빨래 선반 같은 것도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안쪽에 여기가 아파트 대피소예요. 그래서 대피소 공간, 완강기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이 두 번째 방에 그래도 대피소 공간 겸, 어, 이렇게 베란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대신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요. 방 사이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어, 이천칠백에 작진 않습니다. 이천칠백에 이천칠백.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천칠백 넘어가면은 삼 종 가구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어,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대피소 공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네요. 예, 여기는 아파트다 보니까 베란다를 곳곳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안쪽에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여유 되시면은 실외기 이거 밖으로 빼세요. 예, 밖으로 빼가지고 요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타입이기 때문에 어, 실외기를 밖으로 빼셔도 괜찮습니다. 자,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녀분들 쓰는 데는 다 무난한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종 가구 다 편안하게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 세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이천육백 그리고 이천육백에 이천팔백, 거의 이천구백 되거든요. 뭐 삼 종 가구는 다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세탁실 여유롭게 베란다 두 개 있으니까요. 세탁실 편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이죠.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정말 깊숙하게 들어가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에는 샤워 부스입니다. 예, 문이 달려있죠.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어, 타일 패턴이 화려하네요. <laughs> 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패턴이 눈이 좀 아플 정도로 패턴이 화려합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 근데 넓어요. 예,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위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거실 진출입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준층하고 테라스의 가격 차이는 삼천만 원 차이 납니다. 자, 요 앞에 테라스가 삼천만 원짜리 테라스입니다. 자, 삼천만 원짜리 테라스 나가 보시죠. 어, 바닥은 방부목으로 다 시공을 해놨고요. 혹시라도 조금 텃밭을 이용하실 분들 이렇게 흙도 조금 쌓아뒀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위쪽에서 어닝 느낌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와. 그리고 요 옆쪽 공간도 살짝, 예, 안쪽 공간까지 어, 살짝 준비 더 준비돼 있고요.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예, 생각보다 사이즈 좋으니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 나쁘지 않습니다. 생활하시기에 정말 좋거든요. 편안하게. 그리고 개방감 좋게 어, 유리 난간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사이즈도 딱 알맞은 사이즈로 정말 도심 속에 말도 안 되는 대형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게 여유롭게 앞쪽에서 뭔가를 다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외부로 수도배관, 전기 콘센트 따로 빠져있지 않습니다. 아, 외부로는 수도배관, 전기 콘센트가 따로 빠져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냥 활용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도심 속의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요게 삼천만 원짜리 테라스입니다. 예, 삼천만 원짜리 테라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만약에 나는 어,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면은 삼 층을 선택해 주시면 좋고요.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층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셔서 이렇게 도심 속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